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예비 목자가 세워져서 분가하는 목장의 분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호와로이 목장의 모임 영상을 시청 후에 이 여호와로이 목장의 강승규 목자님 나오셔서 엘로이 목장의 김윤태 목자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목자 되시네.
그동안 함께여서 행복했습니다. 저희 여호와로이 목장은 고 전진기 권사님과 박정임 권사님의 동천 샬롬 목장에서 시작됩니다. 동천 샬롬 목장은 사랑담은 목장을 낳고 사랑담은 목장에서 어린 양 목장과 저희 여호와로이 목장이 분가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 여호와로이 목장에서 엘로이 목장으로 분가하게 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 엘로이 목장 이후로도 계속해서 목장 분가의 역사들이 일어날 걸로 확신합니다. 또한 목양의 모든 목장들 가운데서 이런 대대로 이어지는 분가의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위해서 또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엘로이 목장으로 분가하는 목자 김윤태 목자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엘로이 목장의 목자로 임명받은 김윤태 집사입니다. 먼저 목양교회로 저희 가정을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이천십구 년 겨울에 여호와로이 목장의 목원이 되었습니다. 직장 생활로 지쳐가던 저는 새로운 사회적 관계를 만들고 낯선 사람을 만나며 사귀는 과정이 무척이나 부담스럽고 거기에 쏟는 에너지조차 귀찮고 피곤하다고 생각하는 상태였습니다. 오히려 기존에 있는 사람들을 줄이고 정리하는 중이었고 때문에 교회 생활은 주일 예배가 신앙생활의 전부였습니다. 반면에 아내는 부산 수영로 교회에서부터 소그룹 모임을 하였고 수지로 이사를 와서도 이사하자마자 목장을 참여하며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였습니다. 아내 바람 중 하나는 저와 함께 부부 목장을 참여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거절을 예상하고 차마 권유하지 못하였죠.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신앙적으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며 저에게 아내를 위해 부부 목장이라는 것을 한번 참석해볼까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참석하게 되고 또 지내다 보니 이렇게 분가하는 목장의 목자로서 지금 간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돌아보면 이것이 모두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참석하게 된 여호와로이 목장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 안에서 만난 귀한 목원들이 있었습니다. 매주 모여 함께 예배드리고 다과를 나누면서 한 주간의 삶을 나눌 때 목장의 따뜻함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코로나 시기엔 줌에서라도 만남을 가지며 일과 자녀의 양육 문제, 직장에서 힘들었던 일, 자신의 신앙적 깊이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위로하며 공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서로 이야기를 나누며 갖고 있는 문제들은 중보기도를 통해 기도의 응답과 이루어짐을 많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목장 모임에 참여하니 제 스스로가 좀 착해졌던 것 같습니다. 세상을 향해 타인을 향해 날이 서 있다가도 목장 모임에 참석을 위해 스스로를 다독다독하였습니다. 목장 밖의 일로 그 선한 사람들에게 인상을 쓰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다들 목장 모임에서는 평상시보다 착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그것 또한 목장의 선한 영향력이라 믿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우리를 목장의 가족이 되도록 도와주신 여호와로이 목자님과 목녀님의 따뜻한 섬김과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목원의, 목원들의 감사 말씀을 전합니다. 목자 목녀님 그리고 김선태 조한선 집사님과의 추억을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엘로이 목장에서 목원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배하며 찬양하겠습니다. 부족한 저희 가정을 부부 목장으로 이끄시고 목자 목녀로서 섬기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지금껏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올 한 해 모든 목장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도우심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이 시간 분가하는 여호와로이 목장과 엘로이 목장, 목자 목녀님들 그리고 목원분들 다 단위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아, 함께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격려의 말씀과 또 우리 분가하는 목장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에, 우리 전진기 권사님이 목자로, 박정임 권사님이 목녀로 있던 동천 샬롬 목장에서 우리 오지연 목자님, 오금석 목자, 목녀님이 분가를 했었는데 그 목장에서 다시 강승규 목자님, 성성경 목녀님이 분가하고 오늘 또다시 김윤태 목자님, 이희원 목녀님이 분가하게 됩니다. 가정의 족보로 보면은 아들, 손자, 증손자까지 낳게 된 것이죠. 얼마나 감사한지. 그동안 이 <coughs> 목장을 위해서 헌신해 주신 모든 목자 목녀들께 감사하고, 특별히 이 시간에 먼저 가신 우리 전진기 권사님 많이 추모하게 됩니다. 그분들의 헌신과 또 봉사, 충성이 이런 귀한 열매들을 맺게 됐는데 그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이제 새롭게 목자 목녀로 임명받은 우리 김윤태 목자님, 또 이희원 목녀님 헌신하게 될 때 여러분들이 큰 격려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의 목적을 허락해 주셨는데, 이렇게 우리 전진기 권사님 또 박정임 권사님 귀한 목장을 통해서 여러 목장들이 계속 분가하고 또 분가하고 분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헌신하며 충성한 귀한 목자 목녀들의 헌신을 기쁘게 받으시고, 또 순종하며 함께 동참한 목원들의 그 귀한 믿음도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이제 새롭게 여호와 로이 목장에서 엘로이 목장으로 분가하는 오늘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이 귀한 목장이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또 교회의 목적을 이루어 나가는 일에 헌신하며 충성하도록 필요한 지혜와 용기와 믿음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